가나안 성도 신앙은 있는데 교회는 없다. 가나안 성도 안 나가를 거꾸로 쓴 이 말엔 한국 교회의 현실이 고스란히 담겨 있다. 믿음은 있다지만 교회는 나가지 않는다. 예배는 듣고 있지만 마음은 움직이지 않는다. 믿는다고 말하지만 관망하고 참여하지 않는다. 코로나 팬데믹 이후 교회를 떠난 사람들은 많아졌고 유튜브 설교가 그 빈자리를 메꿨다. 하지만 스크린 속 설교는 공동체가 아닌 콘텐츠가 되었다. 우리는 그 설교를 유튜브를 통해 골라 듣는다. 함께 울고 웃는 현장을 떠나 유튜브로 그 감동을 대신하고 있다. 교회를 떠난 사람들의 절반은 다시 교회에 나가고 싶다고 한다. 그런데 그 마음이 안 생긴다는 것이다. 이건 교회 책임만은 아니다. 사실 그 전에 내가 먼저 발걸음을 멈췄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만약 교회가 잘못한 것이 있다면 교회 안에서 내가 먼저 행하면서 되물었어야 한다. 하지만 가나안 성도는 묻지도 따지지도 그리고 행하지도 않는다. 잘 짜인 설교, 감동적인 찬양, 세련된 영상이 우리에게 부족한 건 아니다. 부족한 건 함께 믿는 누군가의 삶이다. 누군가가 내 손을 잡고 기도해주고 내가 또 다른 이의 짐을 져주는 그 교회 말이다. 십자가의 의미가 수직적인 예수님과의 관계와 수평적인 이웃과의 관계를 나타냈듯이 신앙은 고립이 아니라 연결이다. 혼자 듣는 설교는 정보를 주지만 함께 드리는 예배는 변화를 만든다. 교회는 선택지가 아니라 가족이다. 그 마음이 다시 생기길 기다릴 게 아니라 내가 먼저 심어야 한다. 그러지 않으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이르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는 인생이 될지도 모른다. 하나님, 당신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당신의 몸 된 교회로부터 멀어졌던 저를 용서해 주옵소서. 말씀은 듣지만 삶은 따르지 못하는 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다시 공동체를 향한 갈망을 제 안에 심어주시고 제가 먼저 손 내밀고 발을 내딛는 자가 되게 하소서. 혼자가 아니라 함께 믿게 하시고 신앙이 관망이 아닌 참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